생각보다 이들은 꽤나 잘 맞는 조합이다. 이 I가 조합에 따라 시너지가 다른데 이 경우에는 굉장히 시너지가 좋은 편이다. INTP가 의외로 이엔 유형과 친한 경우가 많은데 이건 이엔들이 먼저 다가오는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이엔에프피는 외향형 중 가장 내향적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 때문에 아이엔티피와 접점이 많은 편이다. 그래서인지 인터넷 방송 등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조합이기도 하다. 인싸면서 활발하지만 어디를 싸돌아다니는 성격도 아닌 이엔에프피들은 개인적으로 아이엔티피들과 어느 방향이던 굉장히 좋은 관계라고 생각을 한다. 이 I는 일반적인 경우와 달리 이 둘이 만날 수 있는 접점이 되고 이엔에프피가 흔히 말하는 패션 아싸의 느낌이라 상대할 때 진이 엄청나게 빠지는 편도 아니다. 오히려 적절한 활발함에 힐링받을 수 있는 경우도 존재한다. 개인적으로 애인관계에서 가장 이상적인 조합 중 하나라고 생각하며 전에 말했다시피 둘이나 친한 사람들과 노는 걸 좋아하는 아이엔티피에게 굉장히 알맞는 조합이 될 수 있다. 이엔에프피는 또한 리액션이 굉장히 좋은 편인데 아이엔티피는 소심한 관종 유형이라 이런 점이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낸다. 소심한 관종이라 관심을 지속적으로 보일 때 딱히 싫어하지 않는다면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스스로도 즐기고 있는 중이다. 이 좋은 리액션이 또 다른 점에서도 빛을 발하는데 아이엔티피는 본인 취미에 관심을 가진 사람을 좋아한다. 그렇다면 거기에 반응을 잘해주는 사람과는 더욱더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전에 아이엔티피와의 관계를 설명할 때 고집이 센 F와 잘 맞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경우에는 조금 다르다. 애인인 경우에 이엔에프피가 콩깍지 때문에 어느 정도 설득이 쉽게 되는 상황이고 친구인 관계에서의 이엔에프피와 아이엔티피는 서로 납득은 못하지만 이해는 하는 관계로 서로 하하 씨발새끼 정도로 넘길 수 있는 티키타카가 잘 되는 관계라 이 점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또한 같은 P인 것은 활동 반경이나 성격 등 공통분모를 만드는데 도움을 준다. 친구로서도 굉장히 잘 맞는 조합인데 서로의 티키타카가 굉장히 잘 맞기 때문 딜교가 원활하게 진행되고 이야기도 잘 통하는 편이다. 서로 착한 애랑 재밌는 애로 인식되는 편. 딜교는 보통 서로 한 대씩 주고받는다. 이 둘은 여러모로 수평적인 관계가 나오는 편이다. 가끔 가다가 한쪽이 일방적인 딜교를 넣고 또 다른 상황에서는 다른 쪽이 일방적인 딜교를 넣는다. 아이엔에프피보다는 실수로 상처를 줄 걱정을 덜해도 되는 편이다. 굉장히 긍정적이기 때문 이런 걱정이 적음으로 더 허물없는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F와 T 사이의 갈등이 딜교로 승화되는 경우가 꽤나 있어서 서로 크게 감정 상하지 않고 싸우면서 잘 넘어간다. 애인으로서도 좋은 관계인데 말했다시피 티키타카가 굉장히 잘 맞기 때문에 좋은 관계다. 아이엔티피를 따뜻한 로봇이라고 부르는 경우가 꽤나 있는데 이 이유는 이들의 특이한 감수성 때문. 이엔에프피는 특유의 활발함으로 이 감수성을 채워줄 수 있다. 문제가 생겼을 때도 긍정적인 면이나 응원이 강아지 보는 느낌으로 힐링이 되는 편이다. 티키타카는 애인 관계에서는 친구로서일 때보다는 순한 맛일 가능성이 높지만 애인이기 이전에 서로 매운맛으로 딜교를 박는 사이였으면 그대로 유지될 확률도 꽤나 있다. 아마 애인일 때는 서로 장난스럽게 놀리는 수준의 딜교가 되지 않을까 싶다. 전체적으로 INTP와 ENFP는 나름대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이며 여러모로 좋은 관계일 수 있다. 애인으로서는 아마 서로 귀여워하면서 남이 보면 둘 다 귀여운 관계, 친구로서는 같이 큰 개와 고양이처럼 서로 존나 물어뜯으면서도 사이가 좋은 그런 오묘한 관계라고 볼 수 있다.